드디어 돌아왔다. 대한민국의 시원한 사이다 액션을 선사할 정의의 사제 김해일 신부. 이번엔 부산을 배경으로 펼쳐지는 그의 새로운 이야기 열혈사제 시즌이 첫 화부터 엄청난 사건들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지금부터 몰아보기 함께 시작해볼까요? 이영준 신부의 오주기 추모 미사 중 충격적인 사건이 벌어집니다. 김해일 신부는 미사를 돕고 있던 복사소년 이상현이 갑작스럽게 쓰러지는 것을 보고 충격에 빠집니다. 상현은 마약 중독 증세를 보이고 있었고 김해일은 이 사건이 단순한 사고가 아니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평화롭던 구담구에서 이런 일이 벌어졌다는 것은 이 지역에 어두운 범죄 세력이 숨어있다는 신호였죠. 더욱이 그 배후가 거대한 마약 조직이라는 사실을 알게 된 해일 신부 이대로 물러설 수 없다고 결심합니다. 김해일은 조사를 이어가던 중 마약 사건의 주요 배후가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이를 파헤치기 위해 결국 부산으로 떠나기로 결심합니다. 그는 친구들에게 한 장의 편지만 남기고 떠나는데요. 이 편지에는 더 큰 사건이 기다리고 있다는 암시만 남겨져 있어 주변 사람들에게 큰 충격을 주게 됩니다. 하지만 정의 실현을 위한 그의 결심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부산에 도착한 김해일은 가톨릭 신학교에서 생활지도 교사로 부임해 예비 신부들을 가르치기 시작합니다. 그는 단순한 종교 교육을 넘어 체력과 정신력을 단련시키겠다는 포부를 가지고 천국훈련이라는 강도 높은 수업을 시작합니다. 예비 신부들은 그의 엄격한 방식에 당황하지만 곧 그의 진심을 깨닫고 따르기 시작하죠. 김해일의 교육 방식은 부산에서 벌어질 위험한 사건들에 대비하기 위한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한편 김해일의 절친이자 조력자인 구대영 형사는 그의 부산행 소식을 듣고 혼란스러워합니다. 해일이 남긴 편지 속 부산으로 떠난다는 간단한 한마디는 대영에게 큰 충격을 주었죠. 대영은 해일을 돕기 위해 어떻게든 부산으로 가야 한다고 결심하고 공황장애와 망상 증세를 연기해 휴가를 얻으려 합니다. 그의 코믹한 연기는 경찰서 동료들을 웃게 하지만 그가 진심으로 해일을 걱정하는 모습도 보여줍니다. 결국 대영은 성공적으로 휴가를 받아내고 부산으로 향합니다. 해일과 대영의 콤비가 다시 부산에서 만날 수 있을지 기대가 모입니다. 부산에서 김해일을 기다리는 것은 바로 새로운 악의 세력, 마약 조직의 수장 김홍식. 김홍식은 조직을 장악하며 부산을 마약 유통의 중심지로 삼으려는 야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의 냉혹한 성격과 잔혹한 행보는 부산 일대에 큰 두려움을 주고 있으며 그는 다른 조직을 무자비하게 처리하며 세력을 확장해 나가고 있죠. 김홍식은 자신만의 잔혹한 방식으로 부산을 마약의 왕국으로 만들겠다고 결심하고 그 누구도 막을 수 없다는 자신감에 차 있습니다. 김해일은 부산에서 마약 공급책인 불장어를 추적하기 시작합니다. 불장어는 김홍식의 조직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는 인물로 마약 유통의 핵심 인물이기도 합니다. 해일은 불장어의 부하들을 하나씩 처리해 나가며 결국 불장어와 맞닥뜨리게 되는데요. 두 사람의 대결은 치열했고 해일은 모든 역량을 다해 불장어를 제압하는 데 성공합니다. 하지만 이때 경찰 마약수사대 구자영 형사가 현장에 나타나 해일을 체포하려 합니다. 예상치 못한 구자영의 등장으로 해일은 또 다른 위기를 맞게 됩니다. 구자영의 냉철한 성격과 날카로운 직감으로 인해 상황은 더욱 복잡해지고 해일은 경찰과 대치하게 됩니다. 하지만 김해일에게는 또 다른 큰 위기가 있습니다. 바로 건강 문제였죠. 김해일은 부산으로 오기 전 병원에서 다발성 경화증이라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다발성 경화증은 신경계에 큰 영향을 미치는 병으로 심해질 경우 전신 마비로 이어질 수도 있는 위험한 질환입니다. 의사는 그의 상태가 점점 더 악화될 가능성이 있다고 경고했지만 김해일은 자신의 사명을 다하기 위해 이 병을 숨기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이 바티칸의 비밀 요원 벨라토라는 사실을 되새기며 정의 실현을 위해 모든 것을 걸기로 결심합니다. 벨라토로서의 김해일은 악의 세력에 맞서 싸우고 정의를 실현하겠다는 굳은 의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김해일과 구대영, 그리고 부산의 악의 세력들과의 치열한 싸움이 계속될 열혈사제 시즌이 앞으로의 이야기가 더욱 궁금해지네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